네, 안녕하십니까. 6조 캡스톤 디자인 계획 발표를 맡은 김재성입니다. 네, 저희 발표는 서론, 목표, 구현 방법, 계획 및 역할 순으로 네 가지로 구성해 보았습니다. 네, 첫 번째 서론입니다. 네 가지 미래 산업 과제 중 저희는 로봇에 집중해 보았습니다. 또한 이 로봇을 이용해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하였고, 과거부터 꾸준히 제기되어 온 문제인 해양 쓰레기 문제를 생각했습니다. 자, 우선 현재 해양 쓰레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 찾아봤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처리 전용 선박과 부유 쓰레기 차단막 및 필터링 장치입니다. 두 방법 모두 현실적으로 해양 쓰레기를 수거하기에는 적합하지만 해양 쓰레기 수거선은 크기로 인해 협소한 지형에 사용이 불가능하고 차단막의 경우 내구성 문제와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는 단점이 존재했습니다. 자, 이러한 단점들을 보완하며 가장 큰 문제인 미세 플라스틱을 거를 수 있는 자율운항 해양 쓰레기 수거 로봇을 고안해 보았습니다. 자, 이처럼 사진에 보시다시피. 자, 두 번째는 목표입니다. 저희가 캡스톤 디자인 주제로 자율운항 해양 쓰레기 수거 로봇을 생각했을 때 이 로봇은 첫 번째로 미세 플라스틱 및 부유 쓰레기 수거, 두 번째로는 자율주행으로 인한 인건비 절감, 세 번째로 실시간으로 상황 정보를 수집하고 이로 인한 이동 경로 분석이라는 세 가지의 목적 달성을 기대했습니다. 다음으로 차별점입니다. 이러한 목적을 가진 저희 자율주행 해양 쓰레기 수거 로봇의 차별점 세 가지는 첫 번째 운영 방식입니다. GPS 기반 항로 설정으로 인한 자율주행과 자율운항과 과도 상황에 대비한 조종 컨트롤러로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수거 방식입니다. 1차적으로 미세 플라스틱 필터로 거르고 2차적으로 부유 쓰레기들이 배 뒤편의 그물에 적재되게 됩니다. 세 번째는 에너지 효율 및 친환경성입니다. 기존의 기름을 동력으로 하는 선박이 아닌 배터리 전기에너지로 운행하기 때문에 친환경적입니다. 자, 세 번째로 구현 방법입니다. 네, 자율운항 시스템은 sensing, 인식, 판단, 제어로 다들 알다시피 이제 쉽게 말해서 길을 걸을 때 눈과 귀로 차가 오는 걸 보고 듣고 차라는 걸 뇌로 인식하고 피해야 할지 그냥 가도 되는지 판단한 후에 그냥 가거나 피해서 가거나 몸을 제어하는 과정을 로봇이 하는 것이 자율운항 시스템입니다. 다음으로는 저희 회로 구성 및 주요 재료입니다. 저희 회로 구성은 PPT에 보시다시피 되어 있고 총 주요 재료는 6가지로 첫 번째 라이다와 GPS, IMU, 라즈베리파이, ESP32, ESC 총 6가지 주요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알고리즘입니다. 저희가 주로 사용하는 알고리즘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autopilot과 두 번째 자율운항 알고리즘을 주로 사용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쓰레기 수집. 저희는 이제 배 모양이 있는데 그 배가 운행하면서 자율 운행을 하면서 사이에 물이 들어오고 이제 물과 함께 부유 쓰레기도 같이 들어오게 됩니다. 이제 들어오면서 1차적으로 이제 필터가, 그치, 펌프가 있는데 펌프, 그치, 미세 플라스틱 필터가 달린 펌프로 1차로 거르고 이제 2차적으로 나머지 이제 부유 쓰레기들을 그물에 적재하게 됩니다. 네, 네 번째 계획 및 역할입니다. 저희 주제 선정, 세부 계획 설정 및 재료 선정, 그리고 소프트웨어 프로그래밍 및 구현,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제작, 테스트 주행, 최종 발표를 시간, 날짜별로 저희가 계획을 해보았고, 다음으로 역할 분담입니다. 저희 조는 총 3명으로 저는 하드웨어 제작, PPT 발표, 그다음 정병규 학생은 소프트웨어 제작, 프로그래밍, PPT 제작, 김효은 학생은 소프트웨어 제작, 프로그래밍, PPT 제작으로 역할 분담을 했습니다. 이상으로 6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